みんなこんにちは. 오늘도 나나 엄마와 함께 즐겁게 와크지를 풀어보자. 오늘은 10, 10, 준비できた? 준비 다 했어? 라는 내용이에요. 친구들, 한국어도 일본어도 준비는 똑같이 준비, 준비라고 해요. 아주 신기하죠? 일본어랑 한국어는 발음이 아주 비슷한 것들도 많아요. 다 했어? できた? 아니면 다 됐어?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도 이 できた를 똑같이 쓸 수가 있어요. 준비 다 했어? 준비 できた? 준비 できた? 그럼 친구들, 오늘 와크지를 푸는데 필요한 물건은 이로엔피츠, 이로엔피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와크지를 풀려면은 워크지, 와크시트, 와크시트 이게 있어야죠. 친구들, 이 물건들 준비できた? 준비できた? 준비가 됐으면 응, 준비できた. 응, 준비できた. 이렇게 말해주면 되고, 아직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아직, まだ, まだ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럼 친구들, 이로엔피츠, 와크시트 준비できた? 준비가 된 친구부터 와크지를 얼른 풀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일까요? 1, 1, 幼稚園に行く時間だよ. 유치원에 갈 시간이야. 준비가 できた 나나와 どれ? 준비가 된 나나는 어느 곳일까? 라는 문제예요. 나나 엄마가 나나한테 준비 できた? 준비 다 했어? 준비됐어? 준비 できた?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앞에 그림이 몇 개 있죠? 1, 2, 3, 4, 5, 6. 그림이 6개, 6거, 6거, 6개 있어요. 첫 번째 그림 볼까요? 나나, 준비できた? 바로 유치원에 갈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나요? 준비できた? 그 그림을 보면서 준비가 다 돼 있으면 준비できた, 준비できた 이렇게 외쳐주는 거고, 아직도 준비가 다 안 돼 있으면 まだ, まだ 이렇게 일본어로 외쳐주세요. 그 첫 번째 그림 준비できた? まだ, まだ. 두 번째 그림, 아직도 밥 먹고 있어요. 준비できた?
마다, 마다. 세 번째 그림. 오, 그대로 유치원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준비되기다. 이럴 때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준비되기다, 준비되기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준비되기다. 마다, 마다. 준비 되기다. 마다, 마다. 준비 되기다. 마다, 마다. 그렇죠. 친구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그림을 하나하나 보면서 나나 엄마가 준비되기다 물어보면 준비가 돼 있으면 준비되기다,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마다 일본어로 외쳐봐요. 간바테 파이팅! 두 번째 문제 읽어볼까요? 니, 니, 線でつなごう. 선으로 연결해보자. 한국어로 선은 일본어로 線, 線 이렇게 말해요. 예전에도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선으로 연결해보는 문제에는 꼭 線, 線 이 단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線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오, 선으로 연결해보는 문제구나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친구들 앞에는 그림이 1코, 2코, 3코, 4코, 4개, 4코. 하늘, 개미, 나무, 꽃이네요. 일본어로 뭐라고 써 있는지 읽어볼까요? 아리, 아리, 하나, 하나, 키, 키, 소라, 소라. 그림이 어떤 일본어랑 연결을 해야 될지 혹시 모르면 책을 다시 읽어보고 그래도 모르면 엄마한테 도와줘, 手伝って,手伝って 이렇게 말해봐요. 그럼 친구들 간바테 파이팅! 다음 문제 읽어볼게요. 산, 산, なんて言う? 뭐라고 말할까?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뭔가 보여드리고 싶을 때 이거 좀 봐봐, 좀 봐봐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거를 일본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푸는 문제예요. 여기에 일본어가 몇 개 써있네요.
어떻게 하면 이거 좀 봐봐요, 이거 좀 봐봐 라는 뜻이 되는지 고르는 문제예요. 첫 번째, 이거부터 읽어볼까요? 그럴 때 起きて, 起きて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頑張って, 頑張って. 이건 친구들이 워크지 영상에서 매번 들어본 적이 있는 頑張って네요. 그리고 알았대, 알았대 이렇게 말해야 하나요? 아니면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おはよう, おはよう 이게 맞는 건지, 마지막에는 見て, 見て 이렇게 말해야 좀 봐봐 라는 뜻이 되는지 잘 생각해보고 정답을 딱 하나만 골라봐요. 頑張って 파이팅! 그럼 네 번째 문제 읽어볼게요. 4, 4. 正しいものはどちら? 맞는 것은 어느 쪽이라고 써있어요. 그럼 이거부터 볼까요? 青い, 青い. 青い가 빨갛다 라는 뜻이었나요? 파랗다라는 뜻이었나요? 그리고 高い, 高い라고 써있는데요. 高い가 높다 라는 뜻이었는지 작다 라는 뜻이었는지 생각해봐요. 여기는 小さい, 小さい라고 써있는데요. 작다라는 뜻이었는지 크다라는 뜻이었는지 생각해보고 마지막에는 きれい, きれい라고 써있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きれい라고 써있는데 마지막에 이 자는 거의 발음을 안 하고 앞에 れ라고 있는데요. れ를 조금 더 길게 きれい, きれい 이렇게 발음을 해주면 정말 일본 사람같이 예쁜 발음이 돼요. 그런데요, 그렇다고 きれい라고 발음했다가 일본 사람이 하나도 못 알아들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좀 더 일본 사람처럼 말해보고 싶다 하면은 きれい, きれい 이렇게 발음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친구들, きれい가 예쁘다, 아름답다라는 뜻이었나요? 아니면 이거 뭐야? 똥이잖아. 좀 그렇다 라는 뜻이었는지 잘 생각해보고 맞는 쪽에 동그라미, 마루 해봐요. 그럼 친구들, 頑張って 파이팅!
드디어 마지막 문제네요. 5, 5, 幼稚園までの道を自由に書こう. 유치원까지의 길을 자유롭게 그려보자 라고 써 있어요. 幼稚園, 유치원, 幼稚園, 어린이집, 保育園, 保育園. 어린이집에 다니는 친구는 保育園까지의 길을 잘 생각해보고 그려도 되고, 나 아직도 유치원도 어린이집도 안 다녀요. 그렇다면 엄마 아빠랑 글쎄요, 슈퍼, スーパー, スーパー 가는 길을 잘 생각해보고 자유롭게 그려주면 돼요. 그런데요, 나나가 책 속에서 만났던 곳들을 있잖아요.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다시 이거를 꺼내봤는데 아리, 아리, 키, 키, 하나, 하나. 이것들을 꼭 그 길에다가 같이 포함시켜 주세요. 네, 같이 넣어주세요. 그럼 친구들 예쁘게 꾸며봐요. 頑張って 파이팅! 오늘도 열심히 푸느라고 수고했어. お疲れ様.お疲れ様. 친구들, 오늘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가는 길에 만날 수 있는 것들을 배웠고, 그리고 준비되기다, 준비. 한국어랑 똑같이 발음하는 준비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봤죠? 어디에 가든 준비는 꼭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친구들 이제 준비라는 단어를 외웠으니까 엄마 아빠한테 어디 갈 때 준비가 다 됐으면 준비되기다, 준비できた 이렇게 일본어로 멋지게 알려드릴 수 있네요. 다음에 꼭 일본어로 한번 해봐요. 그럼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마타네.